샬롬 구역장님, 구역 성경공부 공현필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교육자실에 아무도 없어서 잠시 이렇게 녹화를 한번 해보는데요. 어, 뒤에가 정신이 없고 지저분합니다. 그래도 어, 이렇게 또 여유있게 여러분들과 인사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오늘은 복음 증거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그리스도인의 교회생활 일곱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세기 초 영국 국왕 에드워드 칠 세는 구세군 창설자 윌리엄 부스를 왕실로 초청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것이 있다면 뭐든 들어주겠다고 합니다. 그때 윌리엄 부스는 겸손한 목소리로 답변했습니다. 국왕 폐하, 제가 바라는 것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저의 소원이요 희망입니다. 그리고 최대의 기쁨입니다. 윌리엄 부스의 소원은 오직 영혼 구원이었던 것입니다. 마음 열기 질문입니다. 나에게 최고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복음 증거도 그 중에 하나입니까? 여러분 한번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경과의 만남입니다. 주님은 복음 증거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전도해 보시면 하나님 보여줘봐, 그럼 믿을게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하나님께서 그냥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짠 하고 나타나셔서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믿어라 이렇게 하면은 다 끝날 텐데 왜 우리에게 이런 전도를 시키시고 사명을 맡기시나, 이런 생각 안 하십니까? 주님은 왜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을 맡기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복된 일에 우리를 초청하사 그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에서 질문입니다. 복음 증거에 대해 우리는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첫 번째 대지입니다. 땡땡의 꿈과 내 꿈이 같아지기를 소원하십니다. 내 꿈은 무엇과 같기를 소원해야 할까요? 바로 주님의 꿈과 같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그럼 주님의 꿈은 무엇일까요? 요절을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를 흔히 대위임령, The Great Commission이라고 합니다. 즉 주님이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유언같이 남기신 마지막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이 요절의 핵심은 제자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곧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녀에게 유언을 남긴다면 어떤 말을 남기고 싶습니까? 자녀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그런 소원을 말하지 않을까요? 전도는 주님의 소원이요 꿈입니다. 주님의 꿈을 우리의 꿈이 되도록 우리는 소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동반자라는 노래 아십니까? 동반자란 그가 좋아하는 것을 나도 좋아하고 그가 싫어하는 것을 나도 싫어하며 그와 같은 꿈을 꾸고 그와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함께 걸어가는 사이가 아닐까요? 그가 좋아하는 것을 나도 좋아한다는 것은 참 많은 의미를 포함합니다. 제가 총각 때 떡볶이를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무지 좋아합니다. 왜일까요? 제가 아내를 만났거든요. 제 아내가 떡볶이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같이 좋아하는 사이, 그 정도 되니까 결혼해서 동반자로 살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동반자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주님이 원하시는 복음 전파, 그 꿈을 우리가 함께 꾸는 복음 사명자가 되기를 소원하십니다. 주님의 소원대로 우리 모두는 복음 사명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 꿈이 주님의 꿈 같기를 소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대지입니다. 꿈의 대가를 땡땡 하겠다는 자세를 가지십시오. 주님을 위한 꿈을 꿀 때 우리는 그 꿈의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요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혹시 루비 켄드릭 선교사님을 아십니까? 그녀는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난 천구백칠 년 스물다섯 살 앳된 나이에 미국 텍사스를 출발합니다. 그리고 수개월 배를 타고 난 후에서야 조선에 도착합니다. 그러나 한국에 도착한 후 곧 풍토병에 걸리게 되고 도착한 지 불과 팔 개월 만에 죽게 됩니다. 교회를 세우지도 번듯한 사역도 못하고 그저 병마와 싸우다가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녀는 부모님께 보낸 마지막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 집 뒤뜰에 심었던 한 알의 씨앗이 내년에는 온 동네를 꽃향기로 가득하게 채우겠지요. 그처럼 조선 땅에 씨앗을 하나 뿌리고 나면 수많은 꽃들이 피고 지고 피고 지어 그 조선 땅에 뿌려진 씨앗은 여러 나라에 널리 전해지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 바로 이것은 제가 조선을 향해 가지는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선을 향해 가지는 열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고향이 그립습니다.
그리고 루비 켄드릭은 죽으면서 두 가지 유언을 남겼습니다. 하나는 내가 만약에 천 개의 목숨이 있다면 그 목숨을 조선 땅을 위해 다 바치겠습니다. 이 유언은 그녀가 묻힌 양화진 선교사 묘역에도 새겨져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내가 죽으면 텍사스의 청년들이 열 명, 스무 명, 오십 명씩 조선 땅에 오게 해 주십시오 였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기도하고 천국에 갔는데요. 그녀의 기도는 이루어져서 루비 켄드릭이 죽고 난 이후에 약 스무 명의 선교사가 텍사스로부터 조선 땅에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 알의 밀알로 꿈을 위한 대가를 루비 켄드릭은 지불했고 그녀의 죽음은 더 많은 선교사들이 조선을 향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대지입니다. 지금 한 땡땡을 품으십시오. 여러분, 지금 한 영혼을 품어야 합니다. 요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에서 저는 긴 설명 대신에 영상 하나를 보려고 합니다. 프랑크 제너의 감동 실화입니다.
God will make a way where there seems to be no way. He works in ways we cannot see. He will make a way for me. He will be my guide. Hold me closely to his side. With love and strength for each new day, He will make a way. He will make a way. Oh, God will make a way Where there seems to be no way, He works in ways we cannot see. He will make a way for me. He will be my guide. Hold me closely to his side. With love and strength for each new day, He will make a way. He will make a way. By a roadway in the wilderness, He'll lead me. Rivers in the desert will I see. Heaven and earth will fade, but His word will still remain. And He will do something new today. Oh, God will make a way where there seems to be no way. He works in ways we cannot see. He will make a way for me. He will be my guide. Hold me closely to his side. With love and strength for each new day, He will make a way. He will make a way. With love and strength for each new day, He will make a way. He will make a way.
여러분이 전도하겠다고 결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작하면 주님이 되게 하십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주님의 꿈이 내 꿈과 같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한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가까이에 있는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꿈을 위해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자세를 가지고 그 꿈을 향해서 나아가십시오. 그래서 주님의 꿈을 이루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매 맺기 질문입니다. 일 번, 주님의 꿈과 내 꿈이 같아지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구체적으로 나누어 보십시오. 이 번, 복음 증거를 위해 대가를 치러 본 적이 있습니까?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삼 번, 지금 가슴에 품고 있는 전도 대상자가 있습니까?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한 주간의 약속입니다. 구역 내에서 토의해서 자유롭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는데요. 예를 들면 한 사람을 교회로 인도하기 위해 일정표를 만들어 보기.
코로나 시대인 만큼 전도하는 것이 무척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 그것은 주님의 꿈입니다. 그 주님의 꿈을 우리의 꿈으로 삼아서 지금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함으로써 전도의 첫걸음을 떼는 것은 어떠할까요? 어, 날씨가 많이 무더워지고 예, 장마도 왔죠. 아, 이제 곧 방학이 시작을 합니다. 마지막 구역 성경 공부 모임이 될 터인데요. 이번 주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샬롬.